조심했으면 좋겠어.
아니, 달리니까 추워.
나는.
어, 달리니까 아까는 달려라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딱 샤워하고 나니까 달, 달리니까 오,
아우, 씨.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푹 담궈야 되겠다, 씨.
근데 아까 진짜 아까는 많이 더웠는데.
오, 땡볕에 막 볕도 나고 했는데, 야, 이거 진짜 시원하네.
야, 헤드도 줘야 되잖아. 어, 삼만 원씩 더.
뭐 떨어졌지?
삼만 원씩만.
잠깐만요.
오케이?
누구
뭐가 떨어져? 또 뭐가 떨어졌디야.
뭔가 떨어졌나 보다. 성우배, 삼만 원만 줘봐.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유, 이거 들고 있어.
누구 건지 모르겠습니다.
아.
오빠 내거 다시.
뭐야? 그렇게 많이 남았는데? 아, 짱, 짱 좋은데, 아주?
아우, 이제 지갑도 다 젖었네.
아, 근데 오늘 뭐 일기예보 맞긴 하네요.
그래.
어, 여기 있어, 선배.
어? 어. 삼만 원 달릴 거 오만 원 주고 지랄이야. 삼만 원 다야, 일단.
없어, 지금.
돈, 안, 안 거슬러 준다, 너?
아니, 저기서 바꾸면 되지, 나.
안 바꿔줘, 나는.
원래?
나는 원래야. 아, 난 인간성이 더러워서 안 바꿔줘. 원래?
우리 충청말로 원래는 할 건가 말 건가 <laughs> 얘기야. 어, 어.
오.
뭐 일단은 지금 다 왔거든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자,
어?
거의 다 와가지고.
천오백님, 오만 원 줘봐.
어떻게?
오만 원 줘봐.
뭘 줘달래? 뭐, 뭐 한다고?
어.
아닙니다. 거의 다 왔다고 조금만 참으시라고.
아, 다 왔다고?
만 원짜리
아, 지금 막 계속 달려도 좋긴 한데. 아, 저기.
저희가 아마 마지막으로 들어갈 거예요. 저희가.
그지?
고생하셨어요.
아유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우리가 마지막으로 들어가는 거요.
마서지가 다, 다 떨어졌네.
시간이 너무 일르네. <laughs>
오빠, 우리 시간도 이르고 어디 가서 끝나고 가서 뭐 스크린이라도 한번 치고 갈까?
왜?
아, 그것도 괜찮지. 스크린 한 판 하는 거.
재성이한테 물어봐.
아, 그 사람은 무조건 콜이야.
아, 요, 요, 아, 요 동네 앞에서 멀리 가지 말고 한 판 치고.
그니까. 어.
있어요, 캐디님?
없어.
스크린 있죠, 있죠.
요 근처에.
근처에 있죠.
어디?
카카오 말고 골프존으로. 어, 여기 공 떨어졌다.
골프존.
아, 몰라. 공 같은 거 신경 쓰지 마.
저 금항에 가면 많아요.
금왕? 금왕리?
야, 이거, 이거 다, 먹을 거, 어, 내 지갑에 다, 먹을 거, 들어놔야지.
네, 말씀하세요.
먹을 거 다 가져가야 돼. 야, 먹을 거 다 가져가.
아니요, 성우님, 저희 동성고 홀아웃이요.
야, 성인이도 가져가. 먹을 거. 이거 네 가방이야?
어.
가져가. 먹을 거. 아이씨.
야, 이, 이, 이십 년 전에
홀아웃해요. 저희 홀아웃 했어요.
언니가 과일 준 거 어디다 놨어?
센츄리 이십일 가가
아이씨, 이거 네가 다 챙겨가면 어떡해.
네,
강원도
아니, 그 챙긴 거 아니야.
아까부터 그 계속 운전했는데 몸이 안 돼가지고
가서 먹어요.
이런 식으로 비가 와서 삼, 어, 삼 월 치고
저희 홀아웃 했어요.
이건,
야, 성희야, 이게 맛있어.
중도 포기한 적이 있는데
어, 이건 나 주고.
네, 지금 이제 구 번 지나고 있어요.
이거는,
갔어.
그 이후로 그냥, 야, 여기 젠스필도
이거는 가져가. 오빠는 어차피 서, 저 성희 선배님한테 선물 줬고 어저께 열 세트 사기로 했어. 어. 거래처에다 줬어.
오빠!
우와.
뭘, 아, 집에 가서?
집에 가져가라고. 어. 나 선우 선배님한테 선물 세트 한 열 세트 사기로 했거든.
아우.
아까 카드로 주시더라고.
이게 이렇게 온 것도 정말 오랜만이네, 이렇게.
좀 팔아줘야지. 아유.
다 오라고 뗐네요.
어, 다 했어. 다 했어.
아니, 그 언니한테 과일 받은 건 어디다
해야지.
어?
놨냐고.
왜냐면 다
과일 받은 거 어디다 놨냐고.
여기 있잖아, 여기.
연세 드신 분들인데.
아, 그거야?
이 안에 다 과일하고 다 들었어. 여기 하나도 안 먹었어, 우리 지금.
에이씨, 뭐, 씨. 이렇게, 아니, 이렇게 갖고 오기를.
누가 먹었어? 어쩔 수 없어. 담을 데가 없어서 밤하고, 아까 포도하고 바나나하고 다 여기다 담았어.
아, 다, 다 젖었네. 와.
어떻게, 어떻게 담을 데가 없어.
어, 다 젖었어. 뭐 갈아 입을 것도 없어. 우와.
차는 혹시 어떻게 오셨어요?
차 저는 현관보관이요.
아, 현관 보관했습니다. 정리해서 현관이 비 안 맞고 딱 실을 수 있게요.
어, 그게 나. 어, 다 현관에다 때려.
예.
저도 현, 현관에 다 빼, 빼주세요, 그냥.
어, 빼버려.
예.
정리만 싹 하고.
어, 알아서 거기서 찾아가게.
예.
예, 예.
그게 나을 것 같아.
현관에서.
아, 현관 방향, 아. 움직일 것도 싫어야 되는데, 뭐. 어, 축축해. 뭐가 죽어, 아주 그냥.
아, 아무도 없네. 텅텅 비었네, 아주. 어, 다 뺐어.
다 들어왔네.
오, 다 들어왔어.
<laughs> 원영수도 여기 다 들어왔어.
어, 오케이, 버리.
어우, 추워, 씨.
어, 이거 그렇잖아요. 춥다고. 달리면.
오빠 동지가
야.
응?
어.
이거 하고
어, 핸드폰 안 보여.
아우, 아파.
어제 이후에 안 나와.
어.
나 집에 한 열 개 있어. 나 이제 각자 가방 챙겨.
가방, 응, 가방.
가방, 그거 내 것도
가방 챙기고. 아, 쩌벅쩌벅하다.
그거 내 거 아니야.
쩌벅쩌벅하네.
가방 까만 가방하고 뒤에 숭한 가방 있어.
어, 누구 이거 아이언이 있어.
제 거요.
칠 번.
어, 거기.
여기다 꼽아야지. 이거 칠 번 아이언. 우리 총, 총무님 거, 총무님.
아유, 정보니까 여기.
어이씨, 내가 막.
밑에 넣으실게요.
아주 그냥.
아. 아, 오케이.
어우씨.
뭐, 이렇게.
이거, 이거, 씨. 유용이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우, 씨. 자, 이제 문제는 여기서 어떻게 처리를 해줄 거냐를 보는 거지, 이제. 지금 이, 이 현 상황을.
영수야.
응? 이제 비가 왔는데. 어.
아니, 저기 올라갈 때 비 와서 못 가야 돼.
선생님 이거 젖어서 어떡해?
어? 아, 젖은 건 상관없지.
젖어서 어떡해?
어차, 어, 뭐, 어차피 맨몸뚱이도 젖었는데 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차, 이거 해갖고 이 백에다 내 차에다 같이 올려놓으면 되니까.
어떤가요?
이거 옷, 옷, 옷. 이거 옷. 이, 이 옷도 여기다 놓고 어차피 다 젖어갖고 근데 가방에 못 넣어.
여기 두시면 제가
어, 여기다 놓으면 내 옷이니까 이게 다 커버하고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니까. 아, 가만히 있어봐. 아유, 척척해. 잠깐만. 어디로 올라가? 어씨. 아, 아까 칠십오 번이었지. 음이. 자, 오늘도 <laughs> 원치 않게 참 이런 비를 맞아가면서도 우중, 우중 골프 라운딩을 했네요. 하늘은 계속 천둥번개 치고. 가만히 있어봐, 어디? 캐디님, 화장실 여기 있나, 안에?
네, 안에 있습니다. 저희도 화장실.
어, 그래요. 음. 이건 뭐 도저히 추워, 추워. 와, 서늘하네. <laughs> 저 사람들. <laughs> 올 철수. <laughs> 욕, 욕 받습니다, 회장님.
마무리했어?
어, 우리가 마지막이야, 우리가.
아이고 참.
어, 우리가 마지막.
아, 우리가 저 비하고는 인연이 좋다 그랬는데 오늘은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네.
아, 오늘은 막 대, 대박 났네, 대박. 어디 화장실이 어디요? 자, 오늘 여기서 <laughs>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야, 너무 비가 왔어요.